네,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모처럼 네, 시세를 준 디아이라는 종목 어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디아이 같은 경우는 제가 그냥 소액으로 네, 지금 뭐 존버를 하고 있는 종목인데요. 뭐 종목 추천 드리는 건 아니고 뭐 오늘 모처럼 네, 거의 한 십 거래일 만에 시세를 줬기 때문에 네, 한번 영상을 떠보았습니다. 일단 디아이 종목 같은 경우는 뭐 싸이주로 많이들 알고 계시죠? 뭐 이천십일 년도 뭐 십 년 전에 네, 우리 뭐 강남스타일 뭐 그죠? 옛날 한참 그때 한번 한참 유행하던 종목이에요. 네. 일단 어, 차트를 보니까는요, 이 월봉을 보니까 십 년 전에 한번 이, 네, 한 천 원 미만에서 있던 짤짤이주가 한 열다섯 배 올라간, 네, 요것도 뭐 거의 작전주였던 비스무리하게 네, 강남스타일 한참 뜰 때 그때 한번 시세를 준 종목이에요. 예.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그 뒤로 계속 뭐 줄줄줄 네, 하락되는 패턴. 네, 십 년 동안, 십 년 동안, 그죠? 예, 십 년 동안 내리 빠지는, 어, 이런 주였습니다. 뭐 지금은 뭐 사이즈 이런 거는 아니고 그냥 뭐 반도체 장비 뭐 그런, 어, 생산하는 회사로 알고 있는데요. 자, 일단 지금 보시게 되면은 요것도 마찬가지로 네, 한번 십 년 만에 시세를 네, 주기 이제 시작을, 시작을 했습니다. 이 작년에 한번 골 한번 깊게 한번 팠죠. 네, 골 한번 일봉 한번 볼까요? 일봉 한번 보니까 이 사월달, 예, 삼월달 이때는 뭐 가, 거의 다 골을 팠거든요. 천팔백 원까지 떨어집니다. 네, 한 만 오천 원대 십 년 전에 그 정도, 어, 시세를 줬던, 어, 종목이 한 열다섯 배 다시 한번 원점으로 돌아왔다는 얘기예요. 원점으로. 자, 그래가지고 지금 제 단가 보시면은 뭐 오천이십 원입니다. 오천이십 원. 일단 그거를 들어간 이유가 일단 아, 요거 한번, 어, 십 년 동안 빌빌댔으니 한번 들어가 볼까 하는 차원에서 네, 올해 한번 이렇게 포착이 됐어요. 요 정도. 자, 한 이, 이월달 요때 한번 들어간 것 같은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때 고점을 좀 돌파를 해버렸죠. 네, 작년 팔월달 여기 이 가격대가 오천백 원 뭐 이 정도 수준대가 지금 여기 고점 윗꼬리 보이시죠? 여기? 예, 요쪽이 형성이 됐기 때문에 아, 여기 한번 뚫을만 하면은 요거 한번 다시 한번 시세 한번 줄란가 뭐 한번 차원에서 그냥 소액으로 한번 들어가 본 종목이에요. 그래서 그냥 냅둬 봤습니다. 이 존버 그냥 그냥 어디까지 가는지. 그래서 일단 왜냐하면 이 십 년 전에 한 만 오천 원대까지 갔기 때문에 네, 이게 지금 뭐 천, 천 원대 뭐 이천 원대 내려왔으면은 하물며 만 원대까지는 한번 십 년 만에 시세를 주지 않을까 네, 싶어서 한번, 어, 그냥 존버를 소액으로다가 해본 종목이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보시게 되면은, 어, 운이 좋아, 운이 그냥, 어, 운이 좀 좋았죠. 네, 운이 좀 좋게 그냥 저냥 그냥 냅둬 봤는데, 네, 한번 쭉 올라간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지금 한 칠십삼 퍼센트 뭐 그냥 뭐 백육십만 원 뭐 정도 수익.
그냥 보고 있는데 뭐 그냥 둘 예정이에요. 예, 뭐 지금 이거를 뭐 들어가세요 뭐 이런 거 절대 아니고 오랜만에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네, 한번 뭐 영상을 한번 남겨보고요. 일단 주봉이 보니까는 주봉도 뭐 아직까지 그런 매도의 어, 시그널 이런 게 아니라 아직까지 뭐, 어, 세력 포착 이게 아직까지 유지 중이기 때문에 좀 존버를 해볼 예정입니다. 디아이 주주님들 참고하시고요.